난 인천의 한 전업주부다. 결혼한 지는 8년 정도 됐지만 아직도 아내랑 안 맞는 게 참 많다. 난 가스레인지를 사용하고 최소 며칠 집을 비울 때만 밸브를 잠근다. 하지만 아내는 다르다. 가스레인지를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항상 잠궈놔야 된다. 안전을 생각하는 아내의 방식이 이해는 되지만 비효율적인 것 같다. 집에 계속 사람이 있는데도 많이 걱정스러운 모양이다. 차라리 가스밸브와 가스 조절기가 일체형으로 된 제품이 나왔으면 좋겠다. 싱크대 수전을 사용하는 방식도 다르다. 난 물줄기가 여러 가닥으로 퍼지는 분사 방식을 좋아한다. 하지만 아내는 물이 튀는 걸 싫어해 분사와 직사 중간으로 설정한다. 자주 사용하는 건 난데 참 번거롭다. 사실 살다 보면 이런 일은 끝도 없다. 사소해 보이지만 결코 간단하지 않다. 앞으로도 지혜롭게 잘 헤쳐나가야겠다.